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SCHD, SCHD, JEPI, 미국 주식 배당족들이 난리 났다. 미국 배당세 35% 인상. 역시 트럼프의 MAGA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에서 핵심은 미국 배당세가 35%까지 인상될 수 있다는 얘기인데요. 야, 이거 지금 난리 났죠. 우리가 배당 파이어 이렇게 하면서 SCHD라고 하죠. SCHD나 JEPI 이걸로 많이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만약에 배당세가 35%까지 인상이 된다고 하면요, 이거 진짜 난리 난 거거든요. 그래서 과연 우리가 10억 투자할 때 이 SCHD랑 JEPI 이거가 얼마 이제 배당세를 내게 되는가, 그래서 세후소득은 얼마가 되는가, 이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대안이 되는, 만약에 배당세가 진짜 35%가 돼버리면은 대안이 되는 ETF 있잖아요. 그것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왜 이렇게 트럼프가 갑자기 이렇게 또 갑자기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배당세를 또 이렇게 거들려고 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자, 트럼프 외국인 투자자의 벌칙세 추진. 그래서 월가에서 미국의 이거 미국 시장의 대형 악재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1000페이지 분량의 뭐 세출 세제 통합 법안에는 섹션 899라고 해서 지금 불공정한 외국 세금에 대한 제재 집행 뭐 이런 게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한번 내용을 봤는데요. 자, 미국 세법 섹션 899, 이게 ETF 우리 투자하고 있잖아요. 배당 ETF 투자자에게 미치는 영향을 한번 우리가 보도록 하겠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자, 일종의 이 지금 미국 세법 제 899조가 뭐냐면 일종의 보복성 세금이라고 합니다. 이 조항은 미국 정부가 불공정한 세금을 부과한다고 판단한 특정 국가의 이 투자자에 대해 미국에서 얻은 여기 배당금, 이자, 이 투자 소득에 대해서 세금을 매기는 내용을 담고 있다고 합니다. 추가 세금이라고 하죠. 그래서 쉽게 말해서 미국 입장에서 자국 기업에 부당한 과세를 하는 이 국가들 있잖아요. 이 국가의 투자자에게 미국도 세금을 더 걷겠다는 취지입니다. 그래서 세금을 더 걷겠다. 지금 걷는 세금보다 좀 더 걷겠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래서 적용 대상은 어디냐 이렇게 보시면은 미국 정부가 차별적이라고 지정한 국가의 개인 투자자, 기업, 국부 펀드 등에 해당이 된다. 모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유럽연합 EU를 보면요, 일부 국가들과 영국 등이 미국 IT 기업의 디지털세라고 해서 이걸 과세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이런 과세를 하는 나라들이 섹션 899의 잠재적 대상이라고 합니다. 한국도 뭐 포함이 될 수 있냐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일부 디지털 규제로 인해서 대상이 될 가능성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다. 그러니까 한국도 될 수 있다는 얘기 때문에 이게 지금 화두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과세 내용으로 보면은요, 지금 해당 국가 투자자가 미국 주식 있잖아요. 미국 주식 배당금이나 채권 이자 등의 소극적 투자 소득을 받을 때 기존 세율에 이 추가 세금을 부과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첫 해에는 기존 세율보다 5% 이 추가 포인트, 그러니까 5%씩 올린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원천징수를 하고 이후에 매년 5포인트씩 추가 인상을 해서 최대 20포인트까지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적용이 된다고 하면요, 기존에 현재 15%의 미국 배당소득세가 있거든요. 여기에 20%까지 섹션 899 적용 시 20%까지 추가가 된다고 하면요, 최대 35%까지 원천징수 될 수 있다. 이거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이죠. 그래서 이게 참 걱정이 좀 많이 되고요. 아까 말했다시피 이게 법안의 뭐 도입 명분은 뭐냐면 해외 각국의 이 디지털세, 미국 기업에 대한 이런 세금을 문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미국의 뭐 대응책이다, 맞대응이다. 그래서 뭐 디지털 서비스세라고 해서 유럽이나 유럽연합이나 영국에서 이런 거를 걷었나 봐요. 그래서 이런 거에 대한 맞대응으로 미국에서도 이런 세금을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섹션 899가 현재 보면은요, 미국 하원은 통과를 했고요. 상원은 아직 통과하지 않은 상태이지만 이게 만약에 통과된다고 하면 진짜 시행될 가능성도 크고 아마도 뭐 의결 과정이나 뭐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일부 이런 뭐라고 하죠? 적용 범위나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조금 바뀔 수는 있겠지만 이게 나왔다는 게 좋지 않은 지금 상황인 것 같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15%의 배당 소득세가 있잖아요. 우리 알고 계시죠? 거기에 이제는 처음에 5%씩 추가해서 최고 20% 세율까지 뗀다고 하면 최대 35%까지 이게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연 1000달러에 여러분들이 배당금을 받는다고 하면은요, 기존에는 쉽게 150달러를 미국에서 원천징수했지만 섹션 899 적용 시에는 첫 해에 200달러로 늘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350달러까지 원천징수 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손에 쥐는 배당금이 줄어든다, 이런 얘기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10억으로 여러분들이 배당 파이어를 했다. 그러니까 여기 아래표를 한번 보시면요, SCHD, 슈드랑 제피에 투자했을지 10억 원을 투자를 해서 우리가 이렇게 배당 파이어를 했다 이렇게 하면은요, 여기 한번 보시면은 매년 5%씩 4년간 이게 올라간다고 하거든요. 이런 시나리오별로 이렇게 세후 배당금 변화를 원화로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 환율은 그냥 1,300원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SCHD 슈드는 배당 수익률이 거의 4%인데 3.93으로 했고, 제피는 8.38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했고요. 한번 봤는데 이 세후 배당을 지금 처음에 1년차 때는 얼마냐면요, 3,144만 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제 뭐 10% 그 다음에 15% 플러스 되고 20% 플러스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세후 배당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2,500까지 2,554만 5천 원까지 이렇게 줄어들고요. 제피는 5,447만 원에서 4,190만 원까지 지금 세후 배당이 줄어든다고 합니다. 20%까지 늘어난다고 하면 이게 줄어드는데요.
또 자세하게 이렇게 보여드리면요, 여기 쭉 있잖아요. SCH 슈드는 지금 처음에 이 15% 원래 조약 적용이 아직 안 됐을 때 15%일 때는 3,340만 원 정도 받는데 이제 적용이 돼서 이제 20%가 되면은요, 이제 3,144만 원. 그래서 여기 원천징수세가 이렇게 늘어나죠. 589만 원에서 786만 원에서 그 다음에 982만 원, 1,179만 원, 1,375만 원까지 이렇게 늘어납니다. 세금이 이렇게 늘어나요. 35%까지 되면 세금이 이렇게 많이 늘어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보이시죠? JEPI도 세금이 지금 1,257만 원, 원래 기존에 1,257만 원이었는데 여기 보시면은요, 1,676만 원, 2,095만 원, 2,514만 원, 2,933만 원 이렇게 크게 늘어납니다. 이 JEPI가 워낙 배당 성향이 높다 보니까, 배당률이 높다 보니까 배당도 당연히 많이 주니까 세금도 많이 뛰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금이 엄청나게 늘어난다. 총 배당금은 이렇게 높지만 결국에 세금이 높아져 버리니까 오히려 JEPI가 더 손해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매년 지금 세금이 5%씩 오를 때 두 상품을 비교해서 이렇게 점진적으로 표현을 했는데, JEPI는 고배당이지만 세후 감소폭이 커서 4년 후에는 세후 배당금이 이렇게 지금 4,190만 원 줄어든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이 줄어들고요. 여기 나와 있죠. 그리고 슈드는 SCHD는 4년 후에 세후 배당금은 2,554만 원 감소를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감소합니다. 이거는 건보료 이런 거는 안 했습니다. 여러분들 건보료 이런 것까지 하면은요 더 많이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거 하면은 진짜 제가 배당 투자가 그렇게 좋지 않다는 얘기가 뭐냐면은요, 이런 세금 때문에, 그리고 세금이 계속 바뀌니까 이렇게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세금 인상폭이 커질수록 이 두 ETF를 비교해 보면은요, JEPI가 감소폭이 더 크다. 그래서 역시나 배당을 많이 주는 게 이 세금 때문에 더 피해를 많이 보는구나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자 소득에 대한 영향은 어떻게 되냐 이거 봤더니 오, 이런 게 있었습니다. 자, ETF 가운데 채권형 ETF 등으로 발생하는 이자 소득의 경우는 미국 세법상 포트폴리오 이자에 해당하면 원천징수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섹션 899에서도 이 지금 포트폴리오 이자에 대해서는 추가 과세를 하지 않는다는 이런 법안이 명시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이거를 지금 보시면은 일반적으로 채권 이자 소득은 영향이 없을 수 있지만 예금 이자나 아니면 기타 과세 대상 이자 소득에는 섹션 899가 추가세로 붙어서 세율이 상승하는 효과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대부분의 미국 주식형 ETF 투자자의 소득은 배당 위주이므로 실질적 체감 부분은 뭐 배당 소득세가 증가할 것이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ETF들 조금 예를 들어봤어요. 배당 소득을 하는 슈드랑 JEPI랑 그 다음에 이자 소득으로 하는 ETF BND, TLT, AGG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채권형 ETF인데 이렇게 비교해봤는데 여기 배당금 투자 소득 유형의 배당금이고 그다음에 이자 수익인데요. 여기 나와 있죠. 과세 방식이 다릅니다. 자, 지금 보면 미국의 원천징수 15% 하거든요. 그런데 포트폴리오 이자 해당 시에는 미국 원천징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그다음에 섹션 899로 적용이 된다고 하면요, 세율은 지금 20에서 35%까지 상승이 가능하고요. 지금 배당 ETF는.
그리고 채권형 ETF는 영향이 없다. 그래서 면제 유지가 된다. 이게 지금 강점이 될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결국에는 뭐 BND, AGG, TLT, IEF 이런 채권 ETF들 있잖아요. 이게 조금 더 투자 선호도가 올라갈 수도 있겠구나. 오히려 SCHD, SCHD 슈드나 아니면 JEPI나 이런 거는 조금 투자 이런 매력도가 떨어질 수 있겠구나. 이거를 알 수가 있었습니다. 이걸 보면서 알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핵심 포인트를 요약해 드리자면 배당 ETF는 미국 배당세 15% 원천징수, 그 다음에 섹션 899 적용 시 최대 35%까지 올라갈 수가 있으며 세금이 올라갈 수 있고요. 채권 ETF에서 나오는 이자 소득은 포트폴리오 이자로 간주되면 미국 세금이 0%로 적용이 된다고 하면서, 즉 이자 소득의 ETF는 미국 과세 리스크가 사실상 없다. 반면 배당 ETF는 세법 변화에 민감하다. 이게 단점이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한국에서 지금 종합소득세 신고 시에 미국에서 낸 세금은 지금 외납세액 이 공제로 일부 조정이 가능할 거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는 세세한 부분이라 좀 더 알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섹션 899 있잖아요. 미국 조세 법안 이 899 이거가 지금 한국이 포함이 될 것 같냐? 이 35% 이렇게 세금이 폭탄을 맞는 게 한국도 이런 나라에 될 것 같냐? 이거에 대해서 한번 예상을 해보는데요. 한국이 실제 대상에 될 가능성은 뭐 없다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보면은 유럽도 디지털세 도입국에 대해서 이렇게 거의 될 거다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한국도 지금 일부 디지털 규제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가 미국이 어떻게 해석하냐 따라 이게 가능성이 배제할 수 없다. 그러니까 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오고 있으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런 거를 알아보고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참 걱정입니다. 진짜 한국도 미국이 이랬다 저랬다 하는 거에 휘둘리니까 참 이런 게 걱정이고, 이런 게 휘둘리지 않으려면 여러분들이 진짜 조금 배당 이런 투자를 좀 줄이고 성장형으로 이렇게 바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보고 있고, 이게 뭐 시행이 될 거냐 안 될 거냐는 이거 PTP 한 2년 전에 이게 시행이 됐잖아요. PTP라고 해서 원유, 가스, 천연자원, 금은 뭐 부동산 인프라 등의 이 파트너십 형태로 투자하는 ETF가 있었어요. 그래서 PTP라고 해서 우리도 지금 뭐 가스나 뭐 이런 거 투자할 때 봤었는데, 저도 이렇게 눈여겨 봤었는데, 이게 지금 보면요 세금이 정해졌거든요. 이 손익에 상관없이 매도 금액 기준으로, 야 어마어마하죠. 손익 상관없이 매도 금액 기준으로 10%가 원천징수 된다고 해서 거의 뭐 여기 ETF 원자재나 아니면 부동산 분야 뭐 상장지수 ETF, ETN, 뭐 주식 이런 거가 거의 다 팔았거든요. 이 에너지 인프라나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예전에 투자했던 분들이 다 팔았는데, 만약에 저 세금이잖아요. 35% 섹션 899 법안이 된다고 하면요, JEPI나 아니면 SCHD 이런 것도 팔아야 되지 않을까, 많이 안 사지 않을까. 저렇게 세금을 많이 떼면 진짜 투자하는 가치가 별로 없거든요. 물론 배당이 나와서 좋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게 가치가 있는 건지는 좀 더 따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섹션 899 법안에 대해서도 공화당도 지금 반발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보복세는 10년 동안 지금 얼마를 늘릴 수 있냐면 1160억 달러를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세금을 늘려서 이거 여기에서 이렇게 걷어서 지금 뭐 미국이 빚을 많이 떠안고 있잖아요. 미국 국가 부채 이거를 갚겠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지금 이 보복성 세금으로 미국에 대한 외국인 투자자들의 투자를 위축시킬 수가 있다. 그래서 이런 지금 외국인 투자자들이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늘었는데 이거를 이제는 이 보복성 세금 때문에 섹션 899 때문에 줄어들 수가 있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걸 하는 이유는 역시나 제가 매번 조금 경고 드리잖아요. 미국 국채나 아니면 미국에 지금 빚이 너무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 부채가 36조 달러가 늘어나면서 국방비 1년 국방비보다 더 많은 이자를 내야 되고 이걸로 인해서 성장성이 오히려 GDP 성장성이 줄어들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잖아요. 저도 그래서 이게 참 걱정이에요. 미국의 빚이 계속 늘어나면서 달러나 채권의 이런 가치가 저는 뭐 달러 패권이라고 하죠. 그게 점점 이제 저물 수도 있지 않을까. 그래서 저는 뭐 금에 대해서도 관심을 갖는 게 다 그런 이유고요. 그다음에 이런 법안으로 봤을 때 지금 SCHD, 슈드나 JEPI 배당 파이어는 완벽한 전략이 아닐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누누이 강조 드리는데 직장인분들은 이미 월급이라는 배당이 나오기 때문에 배당 ETF보다는 여러분들 성장형 ETF 아니면 뭐 성장 주식 있잖아요. 엔비디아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테슬라나 이런 걸 뭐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도 있고, 물론 리스크는 훨씬 크지만 네, 배당 ETF보다는 차라리 성장형 ETF에 넣는 게 낫지 않을까. 물론 주식이 리스크가 크다고 하면 성장형 ETF 뭐 지수추종이나 예를 들어서 S&P 500이나 나스닥 100 여기에 투자해도 나쁘지 않죠. 그래서 장기 투자 5년 수익률을 가져왔거든요. S&P 500이 지금 86%가 올랐고요. 그다음에 QQQ, 나스닥 100이 119%가 이렇게 올랐습니다. 물론 배당 재투자는 감안 안 했지만 뭐 이렇게 올랐다고 하고요. 슈드, SCHD는 42%가 올랐고요. JEPI는 8.4%밖에 못 올랐습니다. 5년 수익률이. 그래서 물론 배당 재투자는 하지 않았습니다. 재투자했으면은 더 올랐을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수익률이 높지 않아요. 그리고 금을 저는 놀랐습니다. 금의 5년 수익률이요 95%였습니다. 그래서 금 투자도 나름 괜찮았다. 그래서 저는 만약에 섹션 899 저게 된다고 하면 35% 세금 폭탄이 나온다고 하면 장기 투자로는 이 지수 추종 ETF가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배당도 좋긴 한데 뭐 지금 자영업 창업하는 것보다 어디 뭐 직장에서 이제 나와서 창업한다고 뭐 자영업한다고 이런 거 하는 것보다는 훨씬 배당주 투자하고 또 알바하거나 아니면 또 다시 직장을 새로 구해서 이렇게 다니는 게 훨씬 낫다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그보다 더 나은 게 좋은 직장에 여러분들 일정하게 꾸준히 다니면서 그 돈을 지수추종이나 아니면 성장성 있는 ETF에 투자하는 게 저는 가장 베스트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런 거를 여러분들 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년 수익률도 비교해 보면 요새는 금이 압도적이다. 이게 이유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결국에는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 패권 변화의 과도기적인 성격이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 투자 있잖아요. 여기 보면 SCHD 보세요. SCHD 1년 수익률이요 1.46%고요. 그다음에 JEPI가 마이너스 1.05예요. 그래서 배당이 지금 ETF가 이번 1년 수익률은 가장 안 좋았다. 최근 1년은 지금 S&P 500이 12.81%, 그다음에 QQQ, 나스닥 100이 16%, 그다음에 금 GLD가 43% 올랐거든요. 금 수익률이. 이런 거 봤을 때 배당 투자가 그렇게까지 매력 있는 거는 아닌 것 같다. 그래서 뭐 배당 파이어 이렇게 하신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게 과연 좋은 건지, 그리고 젊었을 때 그렇게 하는 게 과연 좋은 건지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는 슈드랑 제피로 뭐 30대에 파이어했다, 40대에 파이어했다 이렇게 해서 유튜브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배당족들의 저는 허상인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저보다 유튜브 더 열심히 하시고요, 저보다 광고 더 많이 하시고, 저보다 더 뭐 책도 많이 쓰시고 방송도 출연하시고 돈을 더 버시는 것 같아. 파이어족이라고 이렇게 배당 파이어족이라고 이렇게 나왔는데 오히려 저보다 더 열심히 사셔요. 그런 거 봤을 때 유튜브에서 이렇게 나오는 이 배당 파이어족이라고 하는 사람들은 제가 봤을 때는 좀 허상인 거 아닌가. 그래서 여러분들 요약은 뭐냐, 배당에서 이 배당 소득을 얻는 것도 좋긴 하지만 이런 세금에 지금 건보료도 아마 우리나라 건보료도 계속 올라갈 거거든요. 건보료도 올라가고 미국에서 이렇게 세금을 더 걷는다고 하니까 이렇게 봤을 때 배당에 대한 세금은 진짜 뭐라고 해야죠? 잡힌 물고기이기 때문에 계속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정부들의 이런 욕심 때문에 이 배당을 가져가려고 계속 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배당에 너무 이런 걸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솔루션은 뭐냐면 배당 소득세도 없고, 그 다음에 이자 뭐 아니면 투자 수익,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열심히 일해서 노동 수익, 이런 걸 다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이죠. 여러 가지 파이프라인을 다 걸쳐 놓으셔라. 그래야 이 변화에 여러분들 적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뭐 결론은 뭐냐, 너무 배당에만 몰빵하지 마시고 골고루 이렇게 투자하시고, 저였으면 최대한 젊을 때는 주식형이나 아니면 성장형 ETF, 지수추종이나 이런 거를 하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좋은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